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부동산과 세금 제43화 시간이 되겠는데요. 주택 임대소득에 대해서 세액 계산을 사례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임대사업을 준공공임대 8년 이상 임대사업을 하신 등록하신 분과 미등록했을 때 세금 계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년 소득이 집세, 사업소득, 임대소득이죠. 임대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일 때는 분리과세하고요. 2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종합과세를 하도록 되어 있죠. 자, 그러면 2천만 원 이하인 소득에 대해서 등록한 경우와 미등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등록한 내용을 살펴봅니다. 등록. 사업자 등록한 경우와 임대사업 미등록하는 경우 세금을 산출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등록을 했는데요. 이거는 2019년도부터 적용되는 겁니다. 2019년 수익금액이 1956만 원입니다. 2천만 원 이하가 되겠죠. 그러면 2019년도부터는 필요경비를 70% 공제합니다. 필요경비. 수익금액의 70%를 공제하니까 1369만 원이 되겠네요. 그리고 공제금액이 있습니다. 기초공제라고 해서 공제금액이 400만 원을 공제합니다. 400만 원. 그러면 임대소득 과세 표준이 187만 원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세율 14%를 적용합니다. 14%를 적용하게 되면 26만 원이 나옵니다. 세율 14%를 곱하게 되면 산출세액은 26만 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등록하신 분들은 세액을 감면합니다. 세액을 감면하는데요. 75%를 감면해 줍니다.
그러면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결정세액이 65,000원이 되겠습니다. 이것만 내면 되는 거죠. 그러면 감면세액은 19만 5천 원이 되겠죠. 네, 19만 5천 원. 이렇게 등록하신 분들은 세금이 얼마 되질 않습니다. 그런데 준공공임대 8년 이상 임대 등록을 안 하신 분들은 세금이 좀 과중되거든요. 자, 미등록일 때 수익금액이 1,956만 원입니다. 그런데요, 필요경비를 미등록은 50%밖에 공제를 안 해줍니다. 등록하신 분들은 필요경비를 70%, 미등록하신 분들은 50%니까 필요경비가 978만 원이 되겠네요. 거기다가 공제금액도 등록하신 분은 400만 원을 공제하지만 미등록은 200만 원밖에 공제를 안 해줍니다. 그러면 과세 표준이 778만 원입니다. 여기다가 세율 14%를 적용하게 되면 산출세액은 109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등록하신 분들은 세액 감면 제도가 없습니다. 그러면 결정세액이 109만 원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등록을 하신 분들과 안 하신 분들의 세금 차이는 엄청납니다. 예. 등록하신 분들은 1년에 6만 5천 원, 미등록하신 분들은 결정세액이 109만 원이다. 그러면 결론은 1세대 2주택 이상을 소유한 분들은 당연히 사업자 등록을, 임대 등록을 시군구 구청에 가서 임대 등록을 하시고, 그리고 주소지 관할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만이 2019년도부터 이렇게 임대소득을 줄여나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등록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나중에 등록하시면 8년 이상 준공공임대를 등록하고 양도했을 때 양도소득세를 특례 규정이 있습니다. 조세특례제한법에 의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 양도차익에 대해서 50%까지 공제해주고요. 10년 이상을 등록하게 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양도차익의 70%까지 혜택이 있기 때문에 임대사업 등록을 하셔야 세금도 줄일 수가 있고 나중에 처분할 때 양도소득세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아직도 임대 등록 안 하신 분들은 하루빨리 임대 등록하셔서 세금을 줄여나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가까운 이웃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